샬롬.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미국의 같은 경우엔 한 주 사이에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던 사람들이 전혀 생각지 않았던 항공사고로 인해서 안타까운 생명들을 잃는 정말 슬픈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미국 사람들의 경험을 보게 되면 웬만한 슬픈 일이 있어도 우는 모습을 보지 않고 안타깝다라고 얘기하는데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그들도 우는 모습을 보면서 아, 사람은 다 똑같구나. 힘들고 어렵고 내 자식이 아니더라도 내 가족이 아니더라도 아픔을 당할 때는 다 저렇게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변화 많은 세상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이것은 말씀의 증거도 되지만 작은 목자의 기도요, 여러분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으로 이 변화 많은 세상에 우리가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시편 일 편에서 일 절에서 육 절에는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겸손한 사람이요, 주 안에서 형통하는 사람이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은 악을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직접적인 악은 서 범죄하는, 육체에 범죄하는 것을 따라가는 악인의 대열에 동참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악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은 그 심중에 나는 부족함이 없다, 나는 뛰어나다, 나는 능력이 많다 스스로 자만하고 교만하는 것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이 겸손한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명백하게 범죄하는 것에 따라가는 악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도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그 정도쯤이야, 내 감정쯤이야, 내 뜻대로, 내 경험대로 살려는, 그래서 아, 자기도 모르게 악인의 길에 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만한 자에 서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목이 곧은 사람, 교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심령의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심령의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가볍게 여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악인인 것입니다. 악인들은 의인들을 해치려고 정말로 많은 함정과 못된 짓들을 합니다. 그들은 서로 모여서 서로 격려하고 꾀를 내고 으쌰으쌰를 하죠. 정말 우리가 하는 일을 누가 볼 것이냐.
그들의 생각에는 자기들만 입을 다물면 아무도 볼 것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보시고 자기 자신이 보고 벽도 보고 땅도 듣고 합니다. 비밀은 없습니다. 특별히 악을 행하는 그 생각은 썩은 쓰레기 같아서 갇힌 가, 방에 넣어도 스멀스멀 그 악행의 냄새가 퍼져 나가는 것입니다. 왜 본인은 모를까요? 코가 중독돼 있거든요. 교만한 마음이 중독돼 있고 악을 행하는 마음과 손과 발이 중독되어서 자기가 그 냄새를 알지 못하는 것이죠. 약에 중독됐거나 다른 식, 다른 것에 중독된 사람들의 특기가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코를 막는데 본인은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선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자기도 모르게 말로, 행동으로, 환경으로 해를 끼치려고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고 조롱하니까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힘이 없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오히려 힘이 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주관하시는 공의로운 하나님께 맡기는 겸손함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맡기십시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으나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이럴 때일수록 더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작은 목자가 새벽에 일어나서 성경을 쓰고 읽고 묵상하며 우리 성도들에게 부활절까지 또는 일평생 동안 더욱더 많은 말씀에 친숙하고 말씀을 쓰고 암송하고 읽고 그 말씀대로 살려는 것은 하나님의 법도를 알아야 내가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훌륭한 운동선수들이 머리로 판단하기 전에 몸이 먼저 나가서 반응하는 걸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말씀이 우리 삶에 체득화되어서 분노할 때, 억울할 때, 답답할 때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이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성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율법을 즐거워하십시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일 년에 어떤 특별의 절기에 한 하루 이틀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아침과 저녁으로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더욱더 간절함을 보이십시오. 그냥 시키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읽고 쓰고 묵상하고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세계관이 답답한 흑암 속에서도 빛이 비추는 것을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깜깜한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빛을 바라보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세상은 미국의 방송도 그렇고 전 세계에 있는 많은 방송들이 좌로나 우로나 좌파나 우파나 중도파나 많은 것이 치우쳐 있어서 어느 것이 옳은지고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기의 논쟁과 논리를 너무 체계적으로 잘 풀어서 설명하기 때문에 내게 중심이 없다면, 지혜와 지식이 없다면 그 사람 말이 옳다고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이십일 세기는 선동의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광고 아닙니까? 광고가 반복적으로 선동하게 되면 그것을 먹고 입고 쓰고 싶은 그런 유혹을 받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우리가 좌우로 치우치지 않으려면 말씀의 인생의 주관을 하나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하나님 말씀이 마음의 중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한 주 동안 몇 번이나 쓰시고 몇 번이나 암송하시고 몇 번이나 고백해 보셨습니까? 그냥 본능적으로 아, 주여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사람이 마음으로 많은 일을 계획할지라도 발걸음을 인도하신 주 여호와니라. 그래, 내가 지금 승내는 것보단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공의롭게 판단하실지어니 하나님을 믿고 나가자. 힘들고 어려울 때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아멘. 아, 나의 답답함과 억울함을 아시는 분은 세상에는 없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아시니 나는 이 말씀을 붙잡고 주님께 기도합니다. 라는 말씀을 잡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를 위해서는 말씀을 읽으셔야겠죠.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읽고 행하지 않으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이미 설파된 것처럼 말씀을 한 토막이라도 읽었으면 실천하셔야 됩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말씀은 늘 읽고 소장하시기 바랍니다. 학생 때 가장 잘했던 것, 고등학생 때 가장 잘했던 것이 뒤돌아보니까 영어 단어 하나를 더 많이 외우고 수학 문제 하나 더 풀었던 것이 아니라 제 주머니에는 항상 선교단체에서 주었던 쪽봉이 있었어요. 기도원협회에서 주었던 시편과 잠언 말씀들은 조그만 소책자 아십니까? 그것이 늘 수첩에 제 그 요 포켓 속에는 항상 있어서 무시로 읽었어요. 그때는 그 뜻이 무슨 뜻인지 알지도 못하고 읽고 쓰고 묵상하고 읽고 쓰고 묵상하고. 근데 어느 순간에 성령의 은혜로 그 모든 것이 이해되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한 것을 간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일단은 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다 알아서 전도자가 되나요? 목회자가 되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오늘 아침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다 알아서 목회자 됐냐? 아니에요. 바닷가에 모래알 만큼도 모릅니다. 단지 그 많은 말씀의 비밀을 어찌 다 알겠습니까? 성령님께서 인도하셔야 되죠. 그러나 하나 아는 것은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는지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 대화할 수 있도록 끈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발을 붙잡는 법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손을 놓지 마시고 하나님의 발을 떠나지 마시고 붙잡고 있으면 내가 형통하리라, 이 말씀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마음의 번잡함과 마음의 천둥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평탄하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내가 형통하리라. 어떻게 형통하게 시키는지 어떻게 평탄한지 그 비밀을 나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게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내 주님이, 우리 주님이 내가 너를 인도하겠다는 그 말씀을 목숨처럼 들고 나갈 때 돌아보니까 그 모든 위기에서 하나님이 보호하셨다는 것을 크게 간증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들은 형통한 사람들입니다. 식물을 심어볼 때 아무리 좋은 식물이라도 물가에 심어지지 않으면 말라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품종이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최고급 열매를 맺는 그 열, 나무를 심는지 할지라도 물가에 심어지면 심지 않으면 죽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그 광야에서 엄청나게 농장을 푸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막에서 열매를 맺고 그 사막을 푸르게 하는 방법을 몰랐다가 어느 한 과학자가, 어느 사람이 자기 집의 수도가가, 수도가의 꼭지 옆에 호숫가 하나 구멍이 나서 떨어져 있는데 물이 똑똑똑 떨어지는 걸 봤습니다. 그런데 아이고, 호수가 새서 물이 떨어지는가 보다. 물이 귀한 이 지역에 저 호수를 바꿔야지. 그랬는데 참 얼마 시간이 지나서 바빠서 호수를 바꾸지 못한 보니까 그 주변에 식물이 자라기 시작하고 높은 나무가 큰 나무들이 주럭주럭 자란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물이 아니더라도 똑똑똑 매일같이 조금씩 천천히 떨어지니까 나무들이 자라는 것을 보고 아하, 이것을 미국 이스라엘 농림부에 보고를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그 농업 관계를 만들어서 지금은 그 이스라엘 사막에서 농작물을 수출하는 그런 국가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한꺼번에 부흥 집회 가서 바닷물처럼 폭포수처럼 큰 성령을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 박 사 일이면 끝나게 됩니다. 그것은 감동은 일순간이지만 일평생 동안 적어도 좋으니까 똑똑똑 생명의 물이 우리의 심령을 계속 적신다면 우리는 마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하는 일이 형통하리다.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작더라도 매일같이 daily life, daily bread를 먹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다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축복의 비라고 그랬습니다. 철 따라 비를 주리니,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아주 쉽게 깨닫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분지입니다. 큰 수원지가 없습니다. 큰 전 세계에서도 내놓으라 하는 나일강이 있는 애굽도 아니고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에 크고 맑은 물이 흐르는 이집, 어, 바그다드 제국이 있는 그런 나라도 아닙니다. 이라크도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분지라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 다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을 약속의 땅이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그렇게 분지요 비가 없는 땅이요 메마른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셨을까요? 딱 한 가지 조건만 맞으면 거기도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엄청난 비옥한 땅이 됩니다. 때마다 농사 질 때와 추수할 때 때마다 비만 오게 되면 건조한 지역도 오히려 높은 온도 때문에 풍성한 열매를 맞은 기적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일상의 삶에서 부족하고 어려울 때 같지만 꼭 필요할 때 꼭 주여 우리를 돌보소서, 주여 우리의 불쌍함을 돌아보소서, 처절하게 겸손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만을 도울 때 하나님은 반드시 축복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부터 교만하고 더럽고 추악한 악한 생각과 행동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겠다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오늘부터 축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학개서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와 징벌을 받았을 때 그들에게 회개를 외쳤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의 회복을 선포했을 때 곡식 종자가 아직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냐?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종자가 아무리 많고 뿌릴 땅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예배가 회복되지 않으면 그것은 쓰레기와 똑같습니다. 더 썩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회개하십시오. 오늘부터 새로운 심령을 가집시오. 제발 오늘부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되면 그 안에 있었던 모든 닫혔던 것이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떻게? 모릅니다. 묻고 싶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악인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여태까지도 안 됐는데 내 경험대로 믿고 나는 것이 더 안전하고 편했는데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있다면 왜 나를 이렇게 못살게 굴고 구박받게 하고 서럽게 하고 이렇게 보잘것없게 만드냐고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셨을까요? 본인이 잘못 판단하고 있는 거죠. 그들은 소리나는 징과 같이 계속 하나님의 뜻을 원망하고 현실을 원망합니다. 그는 바람이, 바람에 부는 겨와 같아서 한순간에 진노의 바람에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거죠. 안타까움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께서 사랑만 베푸는 산타클로스가 아닙니다. 한 손에는 하나님은 사랑을 베풀지만 한 손에는 공의로 심판하시는 것을 왜 잊고 지내십니까? 악한 마귀가 그렇게 만들죠. 악한 마귀의 최대의 전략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가르칩니다. 두 번째, 실패하게 되면 하나님은 있는데 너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있는데 사랑만 하고 용서만 하지 심판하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이 악한 계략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운 날에도 욥처럼 모든 것을 뺏겨서도 내가 못해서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뜻이 있으니까 내가 징벌도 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보호함도 받을 것이라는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마지막 심판에서 우리의 잘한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는 보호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의인의 기초가 뭘까요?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죠. 하나님의 전적인 자비하심을 바라보는 이 사람들이 인정받습니다. 우리는 신약시대에 복을 받았어요. 이 말씀을 들었던 구약시대 때는 어떻게 인정받을지 모르면서도 예배를 드리고 다가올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우리는 메시아를 보고 듣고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메시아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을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해서 선은 반드시 칭찬을 받고 악인은 반드시 심판받을 것을 이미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진 것은 악인은 때가 되면 심판받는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서는 많은 선지자와 말씀을 통해서 이적을 통해서 여호와의 존재하심을 깨닫게 했다면, 신약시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면서 그것보다 더 중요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외치고 그 말씀을 그대로 입증하기 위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죄가 없으시면서도 악인들의 그 괴락에 순전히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십자가를 지시면서 내가 흘린 피로 너희가 용서함을 받을 거다. 그를 믿는 자는 용서받으려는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래도 믿지 못할까봐, 그래도 의심하는 제자들과 사람들을 위해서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그 손과 손가락과 손바닥과 옆구리를 보면서 너희들이 보고 믿는 것보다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되도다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처럼 보고 믿는 것보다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더 복이 있으니 이런 사람들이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보지 않고 믿고 좋지 않은 날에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의인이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맡기십시오. 아둥바둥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우리 손으로 땀 흘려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은 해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많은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할 것은 주 여호와입니다. 내일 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지 못하는 게 하나님의 운명인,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의 운명인 것입니다. 사람의 유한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맡기십시오.
주여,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지금 부족하고 이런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공의롭게 가장 사랑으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이 길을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순종으로 겸손함으로 쫓아가도록 부족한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인의 시험과 위협 속에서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믿고 나갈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제가 부족하오니 동역자 주시고 천사들을 보혜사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믿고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인정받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이 축복을 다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변화 많은 세상, 미국도 한국도 전 세계도 정말 한순간의 일을 알지 못할 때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영위할까? 시편 일 편에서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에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주 안에서 형통하는 사람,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형통한 것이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보지 않았지만 믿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과 그 존재를 인정하는 사람이 축복받는다. 이렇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이 믿음 따라서 복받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물가에 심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심어지기를 원한다고 물가를 찾아가도 얻을 수 없었지만 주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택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의 공이나 노력이나 배경이나 환경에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부르시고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하나님의 모습을 깨닫고 잊고 묵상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매일같이 묵상하고 매일같이 깨닫고 실천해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빛을 따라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다고 하시면 자신의 경험과 능력과 환경으로 문제를 해결한 것을 가지고 나를 따르라 주장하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배척하는 그 사람들까지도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를 지셨음을 우리는 압니다. 아버지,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때에 변화를 받고 고침을 받아 함께 축복의 대열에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